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느끼할 때 이렇게 시원하게 콩나물국 끓여서 마시면 아주 개운하니 맛있거든요, 이게. 이번에는 고깃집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콩나물 냉국을 한번 끓여보려고 하는데요. 예, 국물을 미리 다시마를 우려도 되는데 그냥 아주 이따 건질 거예요. 청양고추 하나. 청양고추는 이게 깔끔하게 하려고 씨 나올까봐 포크로 여러 번 찔렀어요. 콩나물 1리터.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 콩나물은 아주 처음부터 뚜껑을 닫고 끓이던지 아니면은 물이 끓었을 때 콩나물을 넣던지, 물이 끓었을 때 콩나물을 넣으면은 뚜껑을 안 닫는 것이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처음부터 뚜껑을 덮고서 열지 말아야 돼요. 그럼 여름에 비린내 나서. 닫은 상태로 이제 팔팔 끓여서 이게 비린내가, 콩나물 비린내가 날 때 이렇게 해서 맡아봐서 그 냄새가 싹 없어질 때쯤 되거든. 그때 딱 그러면 불을 끄면 딱 맞아.
딱 열어.
딱 맞아. 너무 오래 끓이면 콩나물이 아삭대지 않고, 또 일찍 끄면 그 콩나물에 콩이 또 덜 익어서 또 비린내 나고 그렇지. 이따 일러 드릴게요. 그거는. 이제 끓기 시작하네요. 불을 조금 줄여야 돼. 너무 까무섭네. 다시마 들어가서. 예. 그러면 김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냄새를 이렇게 맡으면은 지금 비린내가 많이 나.
음.
그럼 어느 순간 이게 비린내가 안 나거든. 그게 아마 끓고서 한 2, 3분 시간이 한 2, 3분 걸릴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게.
그때 불 딱 꺼주면 된다.
그러면 딱 맞아. 이게 비린내가 싹 가실 때. 아직은 많이 나. 이제 거의 됐을 것 같네. 한번 맡아볼게요. 이제 비린내가 이제 싹 가셨네. 많이 가셨네. 이제 이때 지금은 이제 뚜껑을 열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 줄게. 이렇게.
간 해야지 이제.
이것도 건지고서 한번 우르르 끓여가지고, 이제 다 됐으니까 끄고 다시마 건지고요. 이때 청양고추도 건지고 콩나물 건지를 찬물에다 얼른 이게 식혀줘요. 이게 헹궈줘요. 그러면 이 콩나물이 아삭대고 냉국이라서 시원한 이 얼음물에다가. 이제 간을 해줄 거예요. 시원하게 얼음 넣을 거라서 간이 좀 간간하게 간을 맞춰야 돼요. 마늘도 넣고 다진 마늘 이렇게 해서 국물 어느 정도 지금 팔팔 끓여 뜨거우니까 짤랑하게 식혀가지고서 얼음 넣을 거예요. 시원하게. 콩나물 냉국이라서 시원하게 얼음 넣을게요. 됐다. 시원한 냉국이네. 자, 콩나물을 이제 아까 찬물에 헹궈 놓은 콩나물, 시원한 고깃집에서 나오는 개운한 시원한 콩나물 냉국이에요. 파. 썰어놓은 파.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느끼할 때 이렇게 시원하게 콩나물국 끓여서 마시면 아주 개운하니 맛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간을 한번 최종적으로 맞나 한번 볼게요. 이게 소금이 엄마가 반 수저 들어갔는데 이거는 그냥 후루후루 마시는 거라서 싱거워야잖아요. 지금 딱 좋네. 간은 이게 취향에 맞게 맞추시면 돼요. 싱거우면 소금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
그 얼음 다 녹았잖아.
예. 얼음 한 판 들어갔네.